됐는데?
어, 휘장 편집기. 콜링카드. 콜링카드는 못 만드나?
콜링카드 만들 수 있다 해도 걔 노가다기 때문에.
지금 이거 간단한 거 이거 프로필 사진 한 것도 개노가다 했음. 이걸로 그림을 그린 사람들은 진짜 몇 시간 쓴 거냐 이거. 그것도 좀 디테일하게 그린 사람들.
이거 애니프사 있다.
그니까 뭐하는 인간들이냐? 다 선수한 거 아니야.
그냥 그리는 거는 그러려니 하겠는데 끼워 맞춰가지고 막 이렇게 하는 건데.
지금 저 태극기도 사실 좀 극혐이거든.
아, 매드독스 잠시 포기할까. 깜두가 안 나는데. 존나 멀리서 쏴서 죽였다 싶었는데 롱샷 메달 안 나오더라.
롱샷 기준이 몇 미터야?
이거 영 개야 나 롱샷 메달이 깨져 있는 게 영 개야.
나 램파트로 이제 세 개 먹었는데 롱샷 메달. 딱 이거만 먹으면 골드인데. 잘 안 나오더라.
엠파트나 그래도 바이퍼 같은 경우는 조금 나은데 상황이 케이엔이나 매독은 완전 장거리 아니라서.
자, 끝내버리자고.
내일이 같이 할 수 있는 마지막 날이고.
장악.
아, 이거 클래스 버그 좀 막 고쳐주면 안 되나?
모든 지역 방어하라.
네.
브라보 방어 중이다.
뭐야?
끝장났다.
뭐야?
어,
유저철선 준비 완료. 놈들은 끝났어.
시간 다 돼간다.
My God.
마무리 일격 날려. 놈들이 브라보를 확보 중이다. 블랙옵스 브라보 확보 중.
아이고, B에 둘, B에 하나.
브라보 방어 중. 적 부활 신호기 온라인.
얘 둘 더.
우위를 확보했다.
오케이.
네가 제 몫을 하는 모습을 보니 기쁘군.
아, 근데 이런 애들 캐릭터 왜 이렇게 큰 거를 했는지 모르겠다.
리얼. 그 오버워치 뭐냐? 솔저 뭐냐?
모든 지역 점령하라.
그 영상에 나오는 걔네 같아. 그 도라도에 나오는 애. 도라도 맞나?
<laughs> 저라도 아직.
적과 교전 중. 목표 브라보.
가만히 있어.
브라보 확보 중.
헌데,
유저철선 설치.
헌데, 얼마나에.
와, 졌어?
어?
에?
어? 한 대 맞춰놨는데 많이는 아니어도.
풀피였어. 다시 채웠나봐.
아, 그래?
브라보 확보 중. 블랙옵스와 교전 중. 목표는 브라보.
로인 첩.
적과 교전 중. 목표는 브라보 지역.
와, 이거 졌어 또?
브라보 확보 중. 블랙옵스와 교전 중. 목표는 알파.
보급품은 선착순이라는 거 잊지 마.
적과 교전 중. 목표는 브라보. 브라보를 확보 중이다.
소음기 하데스 괜히 있다고.
바리케이드 준비됐어.
알린다. 적 부활 신호기가 활성화되었다. 적과 교전 중이다. 목표는 브라보. 적 부활 신호기 파괴.
끝장났다. 드라프 처치.
보급품 패키지 지원 가능. 놈들 목숨이 얼마 남지 않았다. 전부 처리해. 적과 교전 중. 목표는 알파.
로인 처리.
알파 지역 확보 중이다.
명령 대기 중.
목숨이 얼마 남지 않았다. 전력을 다하라.
어우.
적과 교전 중. 목표는 알파. 블랙옵스와 교전 중. 목표는 알파. 알파 확보 중. 적과 교전 중. 목표는 알파. 적 목숨이 얼마 남지 않았다.
존나 웃기네.
싹 없애버려.
형 방패 뭐냐?
블랙옵스와 교전 중. 목표는 알파. 알파 지역 확보 중이다.
바리게이트와 방패.
<laughs> 개웃기네.
알파 점령.
아, 나이스.
모든 지역을 아군이 장악했다.
크래쉬 공원 왜 쓰냐?
좋아하긴 일러. 아직 안 끝났다고.
신났나봐. 응?
꼴 좋다.
지 총으로 롱샷면 어떻겠다.
끝장났다.
진영 전환 중.
화난 강아지들.
아군 지역을 적에게 빼앗기지 마라.
아커, 보급품 패키지가 필요하다.
떨어질 때까지 기다릴 거야?
유자차선 준비됐다.
어, 우리 팀이 먹으려고 대기하고 있어.
그냥 <laughs> 아 진짜 아 방어 좀 하면 안 되나?
센트리 준비 중.
얘들아, 남의 거 처먹지 마세요.
여기는 클래시.
멘티스 지원을 요청한다.
방어 중.
나 양심 없으시네요.
먹었어 벌써? 어디 갔어?
아니, 내 거는 내가 먹었는데 네 거는 때렸어.
미치겠네.
블랙옵스 병력 알파 확보 중.
저 멘티스 원래 내 건데 누가 처먹.
교전 중이다. 목표는 브라보.
어,
알파 방어 중이다.
개이 새끼들.
유자 철선 설치 중.
다 처먹으라 캐.
노마들은 끝이야.
그거 다음부터 먹지 마세요.
적 처치.
대답이라도 하세요. 미안하다고.
노마드 사망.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이제 됐어. 사생결단으로 싸우라고.
아야. 뭐야, 누가 자꾸 못 쏴?
이 새끼 뭐야?
미치겠.
놈들 목숨이 얼마 남지 않았다. 전부 쓸어버려. 알린다. 적 부활 신호기가 활성화되었다. 교전 중이다.
보급품이 준비됐어.
목표는 알파. 브라보 방어 중.
세라프 사망 확인.
아야.
앞서가고 있다. 임무 완료. 잘했다.
님들 거 처먹으면 기분 좋겠다, 그죠?
적 제거 완료. 놈은 죽었어.
다음부터 많이 뺏기시길. 아주 개극혐이야. 개 못하면서 저거는 늑대같이 달려들어가지고 먹으려는 거.
사실 잘해도 마음에 안 듦.
아니, 잘해도 마음에 안 드는 건데 못하니까 더 마음에 안 들지.
음.
인정해, 안 해? 인직? 어, 인직. 어...
신속 조준 이가 그렇게 좋나?
아, 근데 나 신속주 좀 뺐음.
뭐야?
결국 매독 쓰다. 이는 뺐음. 레이저 사이트가 낫더라고.
그래?
어, 그냥 나는 빼고 샷건을 넣자.